자, 오늘 부대찌개 먹으러 갔는데 군부대에 들어왔어요. 군부대. 포인트 부대찌개. 이게 군부대 같은 분위기예요. 자, 들어갑니다. 오늘 점심 메뉴. 안녕하세요, 로또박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데 용인 동쪽박 그리고 용인 서쪽박 이렇게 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용인 동쪽박이 새로 추가가 됐어요. 동쪽박, 서쪽박. 이게 뭐냐면 저희 집 기준으로 제가 출근할 때 항상 로또를 구매하잖아요. 근데 출근할 때 서쪽 방향으로는 원래 하던 쪽박집, 그게 서쪽 방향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어 동쪽으로 하나 더 찾아냈는데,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 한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쯤 내에 다섯 개가 있어요. 로또방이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쪽박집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그 동쪽 방향으로 어, 가까운 곳에 있어서 동쪽박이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동쪽으로 가는 이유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전에 우리 펜타곤 클럽의 회원이신 행운의 신님께서 어, 사주를 보실, 보실 줄 아시는데, 이제 제 사주를 보고 동쪽으로, 동남쪽이나 동쪽으로 가서 로또를 구매하면 어, 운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더 하나 추가시킨 거예요. 자, 먼저 이제 동쪽박부터 시작할게요. 첫 일 번이니까. 동쪽박은요, 진짜 쪽박이 쪽박인가 봐요. 왜냐면 서쪽박이 쪽박은 쪽박인데 거기보다도 똑같은 시간에, 거의 비슷한 시간에 샀는데도 와, 몇, 몇 번이 안 돼요. 이백 번, 이백일 번. 그래요. 근데 서쪽박은 이백삼십육 번. 그러니까 거의 한 삼십, 삼십오 명, 육 명이 더 적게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동쪽박이 진짜 쪽박인가 봐요. 새로 오리지널. 진짜 원래는 제가 이거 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쪽박 같아요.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동쪽박 시작합니다. 번호 이렇게 다 지웠어요. 번호 다 지우고 남은 숫자가 간단하게 칠수, 칠수가 나왔습니다. 거의 뭐 육 점 오 수 그냥 나온 거예요. 칠수. 또 그렇다고 또 여러분 이렇게 그대로 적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건 안 나옵니다. 예. 자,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 칠수. 이렇게만 나와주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단번 때 안 나왔습니다. 십 번 때 안 나왔어요. 이십 번 때 이십, 이십칠, 삼십 번 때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번. 쭉 이어지는 번호 연번호 나왔고요. 사십 번 때 사십이. 자, 서쪽으로 넘어갑니다. 서쪽 박. 자, 일 번 칠, 서쪽 박은 십삼, 십이 수. 자, 서쪽 박 이렇게 지웠습니다. 지우고 십이 수. 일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칠, 팔, 구 쫙 이어지네요. 십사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여기서도 쭉 이어지고, 여기서도 쭉 이어지고, 이것도 이어지고. 자, 아무리 봐도 이어지는 연번호를 찾아내야 되는데 분명히 연번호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찾아내는데 어떤 숫자를 중심으로 찾아내느냐, 이게 지금 관건일 것 같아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이렇게 나오고 칠, 팔, 구 여기 삼 연번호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야, 그러네. 여기 세 개씩 삼 연번호가 계속 나온 거네. 그쵸? 이번에는 여기서 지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지난번에 앞전에 방송했을 때는 사십 번대에서도 잘 나올 거고 삼십 번대에서 많이 나올 거라고 했어요. 쪽박편에. 그쵸? 그 다음 이제 단번 때도 조금 나올 것 같고 이십 번 때 거의 멸이라고 봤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십 번 때 단번 때도 없고 십, 단번 때 이제 서쪽박에서는 많이 나왔는데 동쪽박에서는 안 나왔고요. 십 번 때 역시 작게 나왔어요. 그죠? 작게 나왔고 이십 번 때 역시 여기 한 수 나왔는데 여기서 한 수 나왔습니다. 쪽박 매장은 계속 한 수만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두 수. 그리고 삼십 번대가 역시 많이 나왔습니다. 동쪽박 여기서 나온 것처럼. 근데 이것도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적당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사십 번대가 많이 나왔죠? 사십 번대 하나 나왔어요. 동쪽박. 근데 서쪽박은 많이 나왔어요. 자, 이거 조금 약간 헷갈려요. 분명히 같이 흐름이 맞춰주면 좋을 텐데 이 동쪽박이 더 기우, 어, 기운이 세냐 아니면 서쪽박이 더 기운이 세냐에 따라서 어, 형태가 갈려질 것 같아요. 자, 동쪽박은 삼십 번대가 강세입니다.
삼십 번대가 강세예요. 그리고 이십 번대 적당히 나오고, 그 다음에 사십 번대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넘어가는 거고, 서쪽박 같은 경우는 사십 번대 위주예요. 그리고 단번대 위주, 이거 두 개 위주로. 삼십 번대 어느 정도 나오고 이런 식이에요. 여기는 거의 엑스엑스. 자, 요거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결과 나오고 나서 동쪽박이냐 서쪽박이냐 어느 쪽으로 밀어서 갈 것인지 판단을 잘 해야 됩니다. 앞으로도 이쪽이 나온다면 이쪽을 중심으로, 이것도 하긴 하겠지만 중심으로 밀어붙일 거고, 이쪽에서 계속 나온다면 계속 이쪽 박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방향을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양쪽이 쪽박으로 확실해요. 그 보셨죠? 그 거기 동쪽 박은 이백 번, 이백일 번, 그리고 서쪽 박은 어 이백삼십육 번, 이백삼십오 번, 이백삼십육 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종합편 한번, 여기 정리한 거를 종합편 한번 볼게요. 자, 동쪽 서쪽 박 모아준 자료 기반입니다. 자, 단번대 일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대 십사 번, 이십 번대가 이십, 이십일, 이십칠, 삼십 번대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 번, 사십 번대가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 번대는 사십 번만 제외하고 다 나왔어요. 다섯 개가. 십칠 수, 십칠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보니까 보기 좋죠, 여러분. 자, 어느 쪽에서 강하게 나오겠느냐. 자, 당연히 단번대와 그리고 삼십 번대 그리고 사십 번대 이 셋 중에서 그러면 이제 십 번대가 약세고요. 이십 번대가 이것도 약입니다. 약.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거의 멸 구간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이번에 여기서 제가 오늘 어제 영상에 댓글을 달렸는데, 어, 카드를 주셨대요. 지나, 길, 길을 지나다가 어, 포카에 치는 트럼프 있잖아요. 트럼프. 그 카드를 주셨는데 구, 구 번의 숫자가 나왔답니다. 그걸 주셨답니다. 어느 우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댓글이 달렸어요. 그게 여기 하나 등장했네요. 제가 이제 구 번이나 구 끝이라고 했는데 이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게 신경 쓰여요. 그가 글을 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일칠팔구 이어지는 번호 칠팔구 이렇게 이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 이십일 번 이렇게 이어지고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이렇게 이어지고, 그리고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이건 뭐 그냥, 그냥 말 그대로 다 이어지고요. 자, 그렇다면 흐름은 이번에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사십 번대도 강하게 나온다. 사십 번대 강, 그리고 중, 중상이고요. 중하, 그리고요 이거는 중상, 그리고 최하, 이거는 어느 정도 하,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사십 분 여기가 강해요. 그리고 이것도 강하고 이렇게. 아, 이거 하면서도 머리 아프네. 동쪽이 동쪽 박에서 새로 하니까 이게 지금 자료가 좀 머리 아프긴 해요. 자, 그 내일 한 번 더 할게요. 내일 한 번 더 해보고 이제 최종적으로 종합편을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무조건 압축을 시켜야 되는데 내일 마지막으로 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Thank you.